앞으로는 모든 것을 털고 제 힘으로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남자에게 얽매이지 않고 바보 같은 행동을 하지 않겠다고 말이죠. 그 후 우리 가족은 예상치 못한 돈 문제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가 모든 것을 엄마에게 상속한 것이었죠. 할머니가 엄마에게 주려 했던 것인지 아니면 우리에게 돌려주기 위한 계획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주일 후에 엄마가 모든 재산을 상속받게 되었습니다. 일전에 바닥에서 시작해 현금 부자가 된 이야기로 우연히 많은 돈을 벌었지만 기존에는 절약을 습관으로 살던 부모님께서 큰 충격을 받았다. 돈을 받으면서 가족은 다시 행복해지고 재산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다. 지역의 땅들은 팔고 건물들은 정리하며 세금도 내고 남은 돈은 통장에 넣어 은행에서 관리하고 있었다. 어느 날 은행장이 VIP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했지만 가족에게는 그리 중요하지 않았다. 결국 은행장이 새로운 투자 상품에 대해 이야기하러 왔고 가족은 은행을 방문하게 되는데 은행에서 뒷자리에서 익숙한 사람이 나타나며 상황은 급전변한다. 소리가 났어서 엄마와 함께 뒤를 돌아봤더니 이전 예비 시어머니와 전 남자친구가 거기에 서 있었어요. 전 남자친구는 내게 조용히 다가와서 미안한데 너를 따라온 건가? 내가 번호를 차단했는데 너 정말 무서워. 내가 여기 나타날 것을 어떻게 알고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 왜 나를 따라오는 거야? 이제는 관심 없는 사람인데. 나도 은행 일로 왔는데 귀를 후벼파며 계속 딴 얘기를 하니 이야기했어요. 예비 시어머니는 웃으면서 들어주더라고요. 아이고, 너무 오버해서 심장을 졸였어. 그렇게 과장되게 연극을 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상했어. 코미디가 너무 지나친 거야? 너무 힘들어하면 내가 딴청을 부린데도 괜찮아. 결혼 일정이 2달 앞으로 다가왔는데 밥 먹고 가면 좋지. 결혼하든 말든 내게 상관없으니까. 너무 매달리지 말고 가라고. 아들이 큰 장가 갔어. 재산 많이 투자했지? 내 집에 가서도 매달리지 말고 호텔 결혼식을 구경해. 내가 쓴 인심을 보여주기 위해 와서 한번 구경해봐. 중간에 은행에 뭘 하려고 왔는데? 저는 은행에 대출을 받으러 왔더니 참, 왜 이 집이 쓰러지는 집에서 세금을 올려주려고 하나요? 어머나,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돈도 없는데 돈 쓸 일이 넘칩니다. 하지만 너희처럼 거지들에게 은행 대출이 나온다고요?
아이고 웃겨요. 웃겨. 차선 사업이라니, 차선 사업이라니. 그러더니 자기들이 먼저 업무를 볼 테니 제가 먼저 밀치고 새치기를 하여 번호표를 뽑는 것이 아니겠어요. 와, 진짜 기가 막혀서 허둥지둥하며 숨이 가쁘더라고요. 그런데 그 순간 은행장이 중이 라인군인지 뭐지, 제 어머니를 보고 호들갑을 떨며 다가와서 아이고 사모님, 언제 오셨나요? 초 나라도 주시지요. 아, 여기서 왜 순서를 기다리십니까? 바로 VIP실로 가시면 되는데 혹시 마실 거는 커피로 드릴까요? 중국에서 아주 귀한 차를 선물 받았는데 차로 드릴까요? 벙쪄 있는 전 남자친구와 이전 예비 시어머니를 보면서 싱그럽게 웃으며 저도 일부러 한마디 더 덧붙여 번호표를 뽑고 기다린 뒤 업무를 잘 보고 가세요. 제가 VIP실에서 은행장님과 개인적으로 투자 이야기를 나눠야 해서 이만. 그러니까 전 남자친구가 제 팔을 똑한 뒤 잡으며 왜 은행에서 VIP 대접을 받는지 물어보더라고요. 아, 너랑 헤어질 때 조상님이 빌고 비셨지만 너랑 헤어진 뒤로 일이 조금씩 풀리는 것 같아. 이게 복인가 싶어. 로또라도 당첨됐나 봐. 아니, 그런 걸 나한테 말해줘야지. 왜 말도 안 했어? 미리 나한테 이야기를 해줬으면 서로 좋은 결말을 낼 수 있었을 텐데. 내가 너한테 왜 말을 해야 하냐? 너랑 나랑은 남인데 남한테 자랑을 하는 건 아니잖아. 혹시 알아요? 거짓 은성을 가진요. 인간들이 돈 보고 둘러붙을지 정말로. 아, 나 너 정말 로또 당첨됐어? 아니 1등 금액이 얼마길래 은행장 아저씨 나와서 철절단기라도 됐어? 왜 다 그렇게 지난 사람에게 미련을 가지고 그러나? 로또보다 더 좋은 것이 됐어요? 제가 알고 보니까 상속녀였던 거야? 뭐 이런 이야기 전에 예비 시어머니가 입 벌리고 있는 거 뒤로 하고 VIP실에 들어가 투자 상품 이야기도 듣고 처리해야 할 업무들도 다 처리하고 나왔더니 은행 입구 앞에서 찌질이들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정말 쓸모없는 청첩장을 내밀면서 헤어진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는 것도 성인들의 미덕이라고 하나 봐요. 축의 그으라는 건 알아서 두둑하게 내라는 건 아닐 텐데요. 서로 사랑했던 마음을 표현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런 식의 축하하는 걸로 하자는 거죠. 너도 어차피 결혼할 거 아니냐고. 그때 내가 기금 두둑하게 할 테니까 제가 진짜 미친 건가 싶어서 그들이 어디를 보는지 알고 일부러 청첩장을 북북 찢어버렸습니다. 누가 무슨 축의 그을 내라고 하는 건지 기가 막히지 않나요? 다른 사람도 아닌 무려 6개월 전에 결혼을 준비하던 예비 신부였는데 다른 사람으로 바꿨다는 것도 모자라 기금을 내라니 미친 건 아니야? 미친 거 아니냐고 진짜. 우리 집이 가난하다고 결혼 못 시키겠다고 이상하게 강자 놓을 땐 언제고?
이젠 축복을 빌려준 애만의 한이 생각이 없어도 너무 없다. 제발 우리 두 번 다시 마주치지 말기를 바라고 행여 이렇게 마주쳐도 모른 척 지나가자고. 제발 꺼져줘. 나한테 그런 말 쓴 적도 없다. 없는 아이가 돈을 얻은 후 성격이 변한다면 그 변화는 정말 극심한 것 같아요. 예전의 모습이 더 좋았는데 거친 말투를 쓰는 것은 안 어울려요. 진짜 심각해 보여서 내 자신이 그런 행동을 해야 하는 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전 남자친구 앞에 침을 뱉으며 모욕을 주었어요. 그 후에 집에 돌아가서 마음을 정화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그 이후로는 그 일로부터 잊혀졌어요. 저는 평소에 일을 하느라 하루 24시간이 있는지도 모르게 지냈어요. 저는 회사 다니는 게 너무나도 스트레스 받았어요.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는 작은 중소기업인데 가족처럼 편한 분위기였어요. 언제쯤 이 회사를 떠나야 하는지 항상 고민하며 살아왔어요. 그러다가 회사에서 방해를 받아와서 엄마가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너 어렸을 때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 두었지, 아직도 있는지 라고 하셨고 지금이라도 너가 하고 싶은 것을 해보면서 살아봐 라고 제안을 했죠. 엄마는 부동산에 가서 좋은 매물을 찾아왔는데 우리 동네에 잘 나가던 카페가 매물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카페 운영에 흥미를 느껴서 제가 엄마에게 흔적을 보인 거죠. 제가 커피를 좋아해서 예전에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놓은 적이 있어서요. 엄마도 카페를 운영하는 건 찬성하시던데 다음날 바로 부동산 가서 계약을 하고 일도 그만두라고 하셨어요. 한 달 동안 준비를 해서 카페를 개조하고 오픈했어요. 주변에서 좋은 식잡을 하면서 카페 사장님의 업무에 적응하고 있었어요. 카카오톡에 우리 카페 매장 사진과 주소를 올렸고 친구들에게 방문하도록 홍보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익숙한 얼굴이 가게에 들어왔어요. 예상하셨겠지만 제 전 남자친구였어요. 깜짝 놀라서 큰 소리로 너 여기 왜 왔어? 어떻게 내 위치를 알고 찾아왔어? 라고 물었어요. 왜냐하면 전남친은 예비 신부가 오해할까봐 제가 차단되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제 소식을 몰랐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아, 차단을 풀면 진주에 있는 플러그를 어떻게 사나 먹고 살라. 난 아무도 만나는 게 아니야? 나 진짜 힘들어. 왜 내 인생이 이렇게 엉망진창인지 이해할 수 없어. 너랑 헤어지고 난이 벌받는 것 같아. 어떻게 라고 말했어요.
그 찌질한 녀석이 진짜 눈물을 흘리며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집착을 하는 걸 보니 예상을 벗어난 상황이었어요. 예전에 예비 시어머니가 말했던 것처럼 그 투자가 집안의 딸로 속이려고 했던 거예요. 예단비뿐만 아니라 밍크 코트를 사주고 차를 사달라는 식으로 돈을 뜯어내려고 했지만 돈 이야기만 하니까 상황이 지겨워져서 여자 집안에서도 질렸고 아들로만 착각되는 걸 꺼려했겠죠. 돈이 중요한 거면 도와준 돈은 되물어 주어야지. 그녀는 결혼을 끊고 여성에게 빠르게 학대를 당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망가지고 나서야 내 생각이 났다. 카카오톡 차단을 해제했어요. 그녀는 그들의 마음에 들어맞기 위해 노력했던 하나뿐인 여성이었기 때문에요. 그것을 확인하고 몽당 계급성협했어요. 내가 카페를 차렸다는 메시지가 왔고 용기 내어 혼자 찾아오지 않았다는 이유로 나를 탓했다. 얼굴을 보고 얘기하고 싶다고 메시지를 보냈지만 날 찾겠니? 돈을 빌려줄 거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돈 때문에 온 것이 아니라고 말했다. 다시 한번 나랑 잘해보고 싶어서 찾아온 거라고 한다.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이 나뿐이라고 말했다. 엄마가 올라고 해서 그랬는데 후회하고 있어? 다시 만나줄래? 너 하나만 볼게. 진짜 멍청하다고 말했지만 나를 사랑한다면 다시 만나보자. 너불어 총 한 번씩 맞았니? 두 번 파혼한 뒤 목을 목하려는 너가 왜 또 나타났니? 너네 집에 시집갈 이유가 없다. 너를 만나고 싶지 않아? 널 보지 않으면 좋겠다. 나는 너 없이 살 수 없어. 우리 다시 한번 잘해보자. 너도 사용하세요. 저는 한국어를 사용하여 짧은 이야기를 다시 작성할 수 있습니다. 먼저 무슨 이야기인지 알려주시겠습니까? 적극 노력해서 얻은 집인데 경매로 넘어가는 것을 방치해서는 안 된다. 부탁이다. 부탁이다. 한 번만 살려주어라. 돈 좀 빌려줘. 상속을 받았다니까. 내가 소금을 뿌려서 쫓아냈더니 경매 매물이 올라오는 사이트를 매일 확인했다. 정말 하루도 빠지지 않고 둘러본 결과 매물을 찾아냈다. 진짜 남자친구의 집이 떡하니 올라와 있는데 나는 공무 입찰을 했고 낙찰까지 받았다. 나의 남자친구는 돈 빌려주는 줄 알았는데 거절당했다. 퇴거 명령서를 보여주었다. 여기 직접 적혀 있잖아. 내 집이 되었다. 너도 나가. 아니야, 도와주러 온 건 아닌데. 돈을 빌려주려고 온 줄 알았는데.
어떻게 퇴거 명령서를 가져온 거야? 정말 염치도 없다. 파혼을 했는데 내가 도와주기를 기다렸다니. 일주일 후에 떨어진다고 했어? 내가 강제로 빼내려면 내가 다 빼버릴 테니까. 참 무섭다. 그동안 알아왔던 정이 뭔데? 어떻게 사람이 한순간에 변할 수 있어? 그대로 쓰려 했는데 한 달을 줘야 집을 구하고 어쩌고. 우리도 돈을 구하러 다녀야 해. 아빠가 빌게 그렇게 쉽게 되는 줄 알아? 지하당이라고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정말 이해할 수 없었어요. 도대체 어떻게 내가 그렇게 열광하는 찰나에 곰팡이가 배어나올 수 있는 곳에 살겠다고 생각한 건지. 하지만 결국 돈은 없는데 갑질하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이건 정말 배울 점이 많은 일이었어요. 앞으로는 사람을 무시하지 말고 겸손하게 살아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사를 준비하고 집을 비우게 되었죠. 나갈 때 그는 내게 서운한 소리를 했어요. 자신의 인생의 유일한 사랑이 내라고 말이죠. 정말 기가 막혀서 손가락을 세워주고는 내 인생의 유일한 결함은 너라고 대답했어요. 그 집은 경매로 산 집이라 꽤 괜찮았어요. 혼자 살아볼까 했지만 예전 남자친구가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건 계속해서 마음이 걸렸어요. 그래서 결국 전세를 놓게 되었죠. 부모님과 함께 살면 편안하기 때문에 현재의 생활이 좋았어요. 카페도 잘 운영되고 있어서 수익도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남자란 동물에게 완벽하게 지겨워졌어요. 그 사람이 어디서 무얼 하고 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덕분에 결국 비혼을 결심했어요. 어쩌면 그에게 고맙다고 해야 할지도 몰라요. 어쨌든 저는 평생 싱글 라이프를 즐기면서 잘 살아보겠어요. 여러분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